최근 우리나라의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이 해군에 인도됐습니다. 스텔스 설계로 인해 더 은밀해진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은 도저히 3000톤급의 거구라고 생각하기 힘들 정도로 조용한 은밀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 얼마 전 개발에 성공한 SLBM까지 탑재돼 주변국들이 잔뜩 긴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잠수함들의 이름들이 독립운동가들의 이름을 인용한 것을 두고 자신들을 겨냥한 잠수함이라고 말하며 도산 안창호급에 탑재되는 SLBM에 핵탄두가 실릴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최근 우리나라의 핵무기 개발에 제한을 두는 한미원자력협정에 저촉되지 않고 핵무기를 우리나라에 배치할 수 있는 방법이 제시돼 일본에서 더욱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외신에도 우리나라가 핵무기를 가져야 하는 이유에 대한 사설을 기고해 핵무기 배치가 가시권에 들어와 있는데요. 과연 일본은 도산 안창호급에 대해 왜 경계를 하고 있으며 우리나라 함정의 명명 원칙과 외신이 왜 우리나라가 핵무기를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한미원자력협정에 저촉되지 않고 핵무기를 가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일본의 군사 전문 사이트 한국만능론에는 우리나라의 3000톤급 잠수함 중 1번함인 도산 안창호함이 해군에 인도됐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머지 2번함과 3번함의 명칭이 안무함, 신채호함이라는 것을 들며 한국 해군은 잠수함에 고의적으로 독립운동가들의 이름을 명명하여 반일을 주도하고 있다고 말하는데요. 이런 한국 잠수함의 명명 방식에 불만을 드러낸 일본의 네티즌들은 한국 해군의 잠수함에는 안중근 씨나 유관순 씨 같은 반일 인사들의 이름이 많네요. 수상함에는 그렇지도 않은데 영웅이 존재하지 않은 불쌍한 나라라 범죄자의 이름을 한 명으로 할 수밖에 없는 것일까? 한국은 위기 상황만 되면 라이벌을 죽이기 위해 모든 수단을 사용하고 있다. 이는 현재도 전혀 바뀌지 않았다. 정전 발효 후에 무방비인 일본 보급선을 휩쓸고 큰 전과를 올렸다고 한다. 그렇지 않아도 그들은 돌아오면 반란을 두려워한 국왕에 의해서 처형될 예정이었다. 일본 덕분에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게 된 나라인데 왜 그렇게 일본을 원망할 수 있는지 정말 신기하다고 밖에 할 수 없다. 다른 옛 식민지는 아직도 종주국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무너졌는데 이름부터 적대심을 드러내니까 이제 그만하면 이쪽도 분명히 적국으로 인정할게. 사실 독도도 침략당했고 말이야 하는 등 우리 독립운동가들을 범죄자 취급하며 은혜를 원수로 갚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댓글들을 보고 있자니 일본 국민들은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역사 교육이 안 됐습니다. 이런 것을 보고 있으면 단재 신채호 선생님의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일본이 이렇게 제 발을 저리는 것과는 다르게 우리나라 해군에는 함정의 명명 방식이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간략히 설명하자면 구축함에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국민들로부터 추앙받는 역사적인 인물들의 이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한국형 이지스 구축함 같은 경우 정치 안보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한 세종대왕과 율곡 이이, 서애 유성룡의 이름을 사용합니다. 또한 한국형 구축함에는 주요 전투에서 공을 세운 충무공 이순신, 양만춘, 을지문덕 장군의 이름을 따왔습니다. 충무공 이순신의 경우는 조금 특별했습니다. 우리나라 해군은 충무공 이순신 제독을 영웅 중의 영웅으로 여기고 있는 만큼 한국 최초의 항공모함에 명명하려고 준비했었는데요. 하지만 90년대 후반 민스크 항모 도입이 무산되면서 이후 2000년대 초반 최신의 구축함인 KDX-2에 충무공 이순신 제독의 이름을 붙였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호위함들은 도시와 도의 이름을 붙여 부산함, 충남함, 제주함 등으로 불리고 있으며 2차 연평해전 이후 건조된 유도탄 고속함에는 해군 창설 이후에 있었던 전투와 해전에서 공을 남긴 인물들의 이름을 붙이고 있는데요. 윤영하함, 조덕천함 등 6척은 2차 연평해전에서 목숨을 잃은 장병들의 이름을 붙이며 유가족들을 위로하면서 그들의 헌신을 잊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잠수함에도 이러한 원칙을 적용해 항일 독립운동에 참여했거나 국가 위기 극복에 앞장선 선열의 이름을 붙이고 있는데요. 일본은 우리나라에 이러한 원칙이 있는 줄 모르고 그저 가장 위협적인 잠수함에 독립운동가들의 이름을 붙였다고 떼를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한국의 잠수함에 기겁하는 이유는 단순히 독립운동가들의 이름뿐만은 아닙니다. 일본은 이미 림팩 훈련을 같이 하면서 우리나라의 잠수함 운용 능력과 그 성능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일본 네티즌들은 이러한 한국 해군력 증강에 최근 한국 해군의 기술력은 눈부신 발전을 이루고 있다. 일본도 개발하지 못한 RF, IF dual 유도 방식 유도탄과 탄도탄 추적이 가능한 AESA 레이더 탑재형 CIWS, 무인 수상함 등 잇따라 국산화가 진행됐다. 또한 함재형 LSM도 실용화를 앞두고 있다. 인터넷 우익들이 필사적으로 외면하는 현실은 정말 비참하다. 일본의 군사기술력, 자본력은 이제 한국을 따라잡을 수 없다. 과연 한국이 핵 보유를 전제로 만들었을까? 물론 진정한 목적은 예상되는 중국의 위협에 대한 저항의 의사표시일 수도 있겠지만 한국은 미중 어느 쪽에 굴복하지 않고 한국의 자유의사에 의해 결정한 것일 수도 있다. 뭐가 어찌됐든 한국은 핵을 갖겠다는 의사표시를 한 것이다 라고 말하며 SLBM을 만든 이유에 대해 핵무장을 염두한 것이라는 반응입니다. 일본이 이렇게 우리나라가 SLBM을 개발한 것과 핵무장을 연관지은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는 기존에 미국이 제공하는 핵원료를 군사적인 용도로 사용할 수 없다는 조항이 붙은 한미 원자력 협정에 저촉되지 않고 핵무기를 배치할 가능성이 제기됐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가능하게 하는 개념이 바로 핵공유입니다. 핵공유란 미국이 특정 우방국과의 핵 사용 부담과 책임을 공유하면서 미국 핵우산 전략의 불확실성을 해소해주는 전략인데요. 한마디로 미국이 특정 우방국에게 핵탄두를 대여해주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이 핵 공유를 이용하여 미국에 핵탄두를 배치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핵 공유 개념은 단순히 문서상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핵 공유를 받고 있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독일이 있는데요. 독일은 국제법상 핵보유국이 아닙니다. 심지어 핵확산금지 조약에 따라 핵개발과 보유가 금지돼 있습니다. 그런데도 러시아의 침공으로 핵전쟁이 벌어진다면 독일은 언제든지 핵무기로 러시아를 공격할 수 있는데요.
이는 독일이 미국과 핵 공유 협정을 체결하며 핵 보유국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핵무기 사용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한국도 중국과 북한에 의한 핵 위협에서 벗어나기 위해 핵 공유가 필요하다는 외신 보도가 있습니다. 그 외신은 미국 잉크스틱인데요. 잉크스틱은 한국의 변화하는 핵 관점이라는 제목의 글을 게재했습니다. 매체는 한국이 현재 미국의 핵우산에 대한 의존의 회의를 느끼고 있다고 말하면서 글을 시작합니다. 이어 한국 정부는 북한과 끊임없이 한반도 비핵화에 대해 대화를 시도하고 있지만 북한은 핵을 포기하려는 움직임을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 북한의 핵선제 공격에 대해 킬 체인을 구축하고 대량 응징 보복 전략을 세웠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보복의 일환이며 미국이 핵우산 전략으로 북한을 핵공격하기에는 태평양이 너무 넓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불안감이 커지자 미 장교들이 나서서 한국의 핵을 공유하자고 나선 상태인데요. 미국 국방대는 보고서를 통해 한국의 전술핵을 공유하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미국 현역 육해 공군 장교들이 공동 작성한 21세기 핵억지력 2018 핵태세 검토 보고서의 작전 운용화라는 제목의 보고서는 꽤나 구체적으로 상황을 설명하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보고서는 북한의 약점 중 하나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숫자와 핵투사 가능 지역이 제한돼 있다는 점이라며 미국은 김정은 정권의 북핵 능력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요격 체계를 갖추고 있다는 점을 명백히 과시할 수 있도록 충분한 숫자의 탄도미사일 방어 체계를 한국에 배치할 필요가 있다고 했는데요. 이어 다소 논쟁이 될 수도 있지만 미국은 위기시 특별히 선정한 아시아 태평양 파트너들과 비전략 핵 능력을 미국의 관리 아래 공유하는 새로운 개념의 핵공유 시스템을 강력히 고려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또한 미국이 비전략 핵무기의 소유권을 유지함으로써 핵을 보유하지 않은 핵 공유 협정 체결 국가들이 평시에는 핵확산금지 조약 조항을 준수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고 설명하며 국제법 위반이 아님을 확고히 하기까지 했습니다. 브루스 베넷 랜드연구소 선임연구원은 이번 보고서는 전쟁 발발 시 한반도에 재배치하게 될 전술핵 무기에 대한 한국의 공동 사용 권한을 부여하는 것까지 미국이 제안한 듯하다고 말했는데요. 또한 게리 세이모어 전 백악관 대량 살상무기 담당 조정관은 지금도 아시아 동맹국들과의 핵 공유 체계는 실현 가능하다며 동맹국의 의지가 관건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말은 우리나라 정부가 핵 공유의 의지만 있다면 미국이 전술핵 무기를 한국에 배치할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보고서는 핵 공유 협정을 통해 대북 추가 억제 효과를 얻고 북한의 도발을 억제하도록 중국에 대한 압력을 증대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했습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핵무기가 미국 관리하에 있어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에 탑재된 SLBM에 장착될 것은 미지수이나 효과적인 공격을 생각한다면 핵탄두를 SLBM에 장착하는 것 외엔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약 미국이 우리나라와 핵 공유가 이루어진다면 우리 군은 언젠가 자체 개발할 핵무기 운용에 대한 노하우를 쌓을 수 있을 것인데요. 우리나라 군은 핵무기 운용을 통해 자주국방이란 퍼즐을 하나씩 맞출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미국으로부터 핵 공유를 받은 뒤 여러 절차를 밟아 진정한 핵 보유국으로 등록된 사례들도 볼 수 있는데요.
하루빨리 퍼즐의 그림이 완성되기를 바라며 자주국방을 이뤄내면 그 힘을 동맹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든든한 한국이 되길 바랍니다.